자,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교 본문은 시편 24편 3절부터 6절이 되겠습니다. 시편 24편 3절부터 6절을 먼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셀라. 아멘. 자, 저는 방금 읽은 이 시편 24편 3절로 6절의 말씀을 가지고 무엇인가를 정복하기 위한 조건이라는 제목으로 이 시편 24편을 가지고 전체적으로 살펴본 다음에 그 안에서 깨달은 바를 우리가 오늘 하는 수요중보기도회의 기도에 적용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니 같은 마음을 가지고 제목을 따라 읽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무엇인가를 정복하기 위한 조건. 무엇인가를 정복하기 위한 조건. 아멘. 자, 오늘 우리는 24번째 수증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이 시편이 중보기도라든가 영적인 전투라든가 이와 같은 주제에 비교적 잘 어울리는 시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우선 오늘 시편 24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시편의 대부분을 다윗이 작성했기 때문에 그리 새로울 것도 사실 없을 텐데, 그렇지만 이 시편이 둘러싸고 있는 배경을 조금 남다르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전에 우리가 앞서 읽어보았던 설교 본문은 곧 시편 24편 3절에서 6절에서는 어떤 단어가 나오고 있느냐? 여호와의 산, 그의 거룩한 곳, 이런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말하는 여호와의 산이라든가 그의 거룩한 곳이 어디인지 아십니까? 예상하시겠지만 그곳은 바로 예루살렘이라는 곳이에요. 예루살렘을 말합니다. 보통 시편에 나오는 성전에 올라가며 이러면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거고, 하나님의 거룩한 산, 하나님의 거룩한 성, 이런 표현은 거의 대부분이 예루살렘이라고 보면 틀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예루살렘이라는 도시 안에 예루살렘 성전이 있죠. 지금은 무슬림 세력에 의해서 절반 정도가 점거가 되어 있지만 어쨌든 예루살렘에는 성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성전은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을 상징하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의 임재가 있으니 거룩한 곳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 성과 산에 올라갈 수 있는 자가 누구냐라고 묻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룩한 곳에 과연 누가 올라갈 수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면서 오늘 본문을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이미 예루살렘이라는 도시가 있고 거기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전이 있을 때에 그 당시를 상정하기보다는 저는 다른 시대를 조금 생각해보고 관점을 바꿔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다르게 볼 것이냐? 그것은 예루살렘을 정복하기 전에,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이스라엘 왕국의 성읍이나 이스라엘 왕국의 도시, 특별히 이스라엘 왕국의 수도가 되기 전에 상황에서 오늘 시편을 들여다보려고 해요. 보통 예루살렘 하면 당연히 이스라엘 왕국의 소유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이스라엘 왕국이 소유하지 못했던 때가 있다라는 거죠. 이 예루살렘이 이스라엘 왕국의 소유가 되기 전에 뭐라고 불렀느냐? 여부스라고 불리우던 성이었어요. 여부스라고 불렸다라는 것은 여부스 사람들이 살았던 성이다라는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처음부터 이스라엘 민족의 땅이나 도시가 아니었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언제 이 여부스가 예루살렘이 됐을까요? 출애굽 이후에 광야 생활을 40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성을 출발로 해서 성들을 점령하는 싸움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31개의 성읍을 정복해가는 과정을 겪고 났는데 여부스 산성만큼은 점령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31개의 성읍은 뭐 절반 가까이는 점령한 거예요. 무슨 말이냐 하면 이민족들이 살고 있었던 성읍이었기 때문에 이민족들과 최소한 함께 살기라도 했다는 겁니다. 점령하고. 안타깝게도 이 31개의 성읍을 정복해가는 과정을 겪고 난 뒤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래 그 땅에 살고 있었던 모든 이민족들을 다 쫓아내지 못하고 공생하는 정도로 살고 있었어요. 뭐 어떻게 보면 31개의 성을 점령했다 이렇게 말하기가 쉽지는 않죠. 그런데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 하면 패배하지 않았기 때문에, 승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이 여부스라는 성은 그야말로 천혜의 요새가 돼서 해발 고도가 높고 그 다음에 점령하기가 어려웠기 때문에 심지어 함께 여부스 사람들과 어울려서 살지도 못했던 유일한 도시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여부스라는 산성이 어디에 있냐면 이스라엘 영토의 중앙 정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점령을 하지 못하면 남과 북으로 이 여부스 산성이 가로막는 형국이 되는 거예요. 잘 아시다시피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누굽니까? 사울이잖아요. 사울이 이 여부스 산성의 남쪽 베냐민 지파 출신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부스 산성에 가로막혀서 북쪽에 있는 지파들을 효과적으로 관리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진정으로 통일 왕국을 이룬 왕이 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가운데 떡하니 여부스 산성이 막고 있으니까. 자, 여부스에 살던 사람들도 자신들이 가진 그 위치적인 이점을 활용해서 야, 누구든 쳐들어올 수 있으면 쳐들어와 봐라 이렇게 말할 정도예요. 예. 이와 관련된 역대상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상 11장 4절에서 5절입니다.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예루살렘 곧 여부스에 이르니 여부스 땅의 주인들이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여부스 원주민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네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더라. 요 짧은 구절 안에 여부스에 대한 세 가지 이름이 나와요. 원래 여부스였고 다윗이 거기를 점령했기 때문에 다윗성이라고 불렸고 또 다른 명칭은 시온산성이라는 뜻입니다. 다윗이 사울이 하지 못했던, 초대 왕이 하지 못했던 여부스를 점령하고 예루살렘을 이스라엘 나라의 수도로 삼습니다. 그러니까 거기 써있죠. 여부스 원주민이 다윗에게 말하기를 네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할 거야 라고 자만하고 있다가 다윗에 의해서 점령을 당하고 맙니다. 다시 말합니다. 여부스는 그야말로 철옹성이었어요. 산도 높았고 쳐들어가려고 오르기에도 쉽지 않았던 천혜의 요새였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관점을 달리 해보자고 했잖아요. 예루살렘이라고 치고 이미 이스라엘의 수도가 되어 있는 예루살렘에 이제 올라가는 노래가 이 시편 24편인데 그렇게 보지 말고 점령하기 전에 예루살렘이라고 생각하고 다윗이 지금 이 여부스를 점령하기 직전 상황이라고 가정하고 시편 24편을 보자라는 겁니다. 만약에 사울처럼 이 성을 점령하지 못하면 왕이 된 다윗도 북쪽에 있는 종족과 지파들을 제대로 통치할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으로서는 철옹성이고 천혜의 요새이지만 여부스를 지금 점령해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런 이유와 목적 때문에 여부스를 점령하고자 하는 다윗에게 우리의 시선을 한번 더 보자. 자, 여부스를 바라보면서 오늘 시편 노래를 불렀다라고 가정하고 보면 아주 재미있는 점들이 많아요. 자, 여부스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떠올릴 수 있는 질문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야, 여부스의 주인이 누구인가라는 겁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제가 아까 여부스에 살았던 사람들이 여부스 민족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부스의 주인은 여부스 사람들인가 이런 생각을 떠올릴 수 있는데 다윗의 생각은 달랐다라는 거죠. 그가 여부스 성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떠올리기 위해서 고백했던 오늘 시편 24편의 1절부터 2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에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심이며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이렇게 여부스를 목전에 두고 여부스의 주인이 누구인가라는 것을 우회적으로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다. 땅과 땅에 거하는 모든 것들, 세계와 그 가운데 거하는 모든 사람들, 그 모든 존재가 여호와의 것이다 라고 일단 말합니다. 이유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셨고 강들 위에 그 모든 땅과 터를 건설하셨기 때문이다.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여부스의 주인은 여호와 하나님이다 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지금 이 사람은. 일단 다윗은 누구도 범접하지 못했던 철옹성과 같은 여부스 산성을 바라보면서 무엇을 선포하고 있느냐? 점령하지 못할 것 같은 저 철옹성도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선포하고 시작하는 겁니다. 우뚝 솟아있는 여부스 산의 주인이 하나님입니다 라고 선포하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그 다음에 이어지는 질문이 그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냐? 라고 말할 수밖에 없죠. 왜요? 여부스의 주인이 여호와니까 여부스는 여호와의 산이 되는 거예요. 여부스에 들어갈 만한 합당한 사람이 누구냐? 이 말은 여호와 하나님이 주인인 그 땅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이런 질문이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습니까? 만약에 그 땅을 정복하지 못했다라고 한다면 그 성에 오를 자가 누구냐라는 질문은 과연 그 성을 누가 능히 정복할 수 있겠느냐라는 질문이 될 거예요. 그렇죠? 철옹성과 같은 그 성, 천혜의 요새와 같은 여부스를 점령하기 위해서 과연 무엇이 필요할까라고 질문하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강력한 무기와 전투력이 필요하니까 그것을 가진 자가 그나마 이 여부스를 점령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했겠죠.
그렇겠죠. 그럼 다윗도 똑같은 대답을 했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설교 본문으로 삼았던 시편 24편 3절로 6절을 보면 뭐라고 되어 있느냐? 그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냐? 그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하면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셀라. 아멘이십니까? 자, 다윗에 따르면 그 성을 점령할 수 있는 사람은 강력한 군사력을 갖춘 사람이라기보다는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고 뜻을 허탄 데에 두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거짓 맹세를 하지 않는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왜일까요? 그 성의 주인이 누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께 합당한 사람이 그 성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그 땅이 여호와와 상관없이 하나님과 상관없이 철옹성과 같은 여부스 사람의 소유라고 하면 강력한 군사력과 무기를 가진 사람이 그 성에 들어갈 수 있을 거다라고 말했을 텐데 다윗은 그 성의 주인이 하나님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합당한 마음이 청결한 사람, 손이 깨끗한 사람, 뜻을 허탄 데에 두지 않는 사람, 거짓 맹세를 하지 않는 사람이 여호와의 산에 그 거룩한 곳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또한 하나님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롭다 칭함을 받은 사람이 그 성을 차지할 수 있다라고 믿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찾고 찾으면서 그의 얼굴을 구하는 자라야 하나님의 소유가 되어 있는 여부스 산성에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얻어야 되는 힌트가 있습니다. 우리가 문제를 바라보는 시선이 다윗과 같아야 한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반드시 쟁취하거나 점령하거나 극복해야 하는 문제에 대한 시선도 다윗과 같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능력을 갖추는 것 이상으로 그 문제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면 하나님께 합당한 자세와 태도를 가져야 한다라는 식으로 요약할 수 있는 내용인 겁니다. 왜냐하면 그 문제가 하나님께 속했으니까. 그 문제가 하나님께 속해 있으니까 그 문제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은 손이 청결하고 마음이 깨끗하며 헛된 데에 마음을 두지 않는 거룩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렇게 다윗은 여부스의 주인이 여호와 하나님이며 그곳에 감히 설 수 있는 사람은 자신들, 곧 이스라엘이라고 확신을 했습니다. 예. 여부스의 주인이 여호와 하나님이니까 그 여호와 하나님에게 합당한 거룩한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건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합당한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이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냐 아니냐가 관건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들이 그런 자가 될 수 있다라고 확신했던 다윗이 어떤 선포를 하고 있느냐. 시편 24편 7절에서 10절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셀라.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 땅의 소유자, 그 땅의 왕이 들어갈 테니 니네 문 열어, 이 얘기예요. 방금 전에 선포한 내용 그대로 여부스 산성이 아무리 천혜의 요새이고 철옹성 같아도 그 땅의 주인이 하나님이니까 니네 문 열어. 하나님이 들어가는데 왜 문 걸어 잠그고 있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이 세상 사람들의 상식과 동떨어져 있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보통 이 땅을 점령하기 위해서는 무기나 전투력을 갖춰야 하겠지만 다윗은 이 땅의 주인이 하나님이니까 하나님이 들어가시면 다 해결되는 거야 라고 믿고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다시 말해서 다윗은 무기를 준비하거나 전략을 준비하기 전에 왕이신 하나님을 높이고 선포하면서 당당하게 싸움에 임하겠다라고 결단하는 거예요. 저 성을 점령한 사람이 이때껏 없었는데 누가 점령할 수 있느냐? 하나님이 그 땅의 소유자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될 거야. 그러니 하나님이 그 땅을 점령하시기 위해 들어간다니 너희들은 문을 열어야지. 이렇게 믿음으로 선포하고 싸움에 임하여서 결국에는 다윗이 여부스를 점령합니다. 그래서 다윗의 이름을 따서 다윗성, 그리고 전통적인 다른 이름으로 시온성, 그리고 수도를 이 성으로 옮긴 다음에 예루살렘 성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정말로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를 갖다 놓고, 그리고 다윗의 아들의 때, 곧 솔로몬 때에 성전을 짓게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 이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거룩한 산이라고 불리는 것이고, 성소에 올라갑니다라고 할 때는 예루살렘에 올라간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실제로 높은 곳에 올라간다, 뭔가 어떤 영적인 의미가 아니로 지형적으로 높아요. 예루살렘이라는 성 자체가 높아요. 그래서 일전에 말씀드린 적 있지 않습니까? 자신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제물을 짊어지고 가는 사람들의 발걸음은 무거울 수밖에 없다. 오르막길이고 짐승을 짊어지고 가는 발걸음은 무거울 수밖에 없다. 죄만큼이나 무거웠던 거예요. 근데 죄를 해결하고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의 용서를 선포받고 내려올 때는 내리막길이기도 하고 제물도 없고 죄를 해결했기 때문에 가벼운 마음으로 내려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편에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그러면 실제로 무거운 겁니다. 실제로 오르막길인 것이면서 동시에 죄를 짊어지고 올라가는 그런 상태를 말합니다. 자, 그럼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우리는 어떤 질문을 던져보아야 할까요? 우선은 우리들이 정복해야 할 여부스는 무엇인가? 이걸 생각해 보셔야죠. 각각 갖고 있는 기도의 제목이 여부스일 수 있죠. 오랫동안 기도로 씨름하고 있는 문제덩어리가 여부스일 수 있죠. 한 번도 점령하지 못한 것 같은 철옹성과 같은 것이 여부스일 수 있죠. 더불어서 어떤 생각이 드시겠습니까? 한 번도 정복할 수 없었으니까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정복할 것인가? 이런 질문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그 해답을 알았다라고 해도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그러면 정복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 이렇게 생각하겠죠. 그런데 이 세 가지 대답에 대해서 우리는 누구를 힌트로 삼고 떠올려야 되냐? 다윗을 힌트로 삼고 떠올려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정복하고 극복해야 할 그것이 첫째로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걸 선포하라는 거예요. 내가 정말 힘들고 어려운 문제의 제목을 갖고 있다면 그 문제의 제목마저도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라고 기도를 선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 문제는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그것의 주인마저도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선포하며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정복하기 위해서 그것을 정말 이성적이고 논리적으로 생각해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지가 아니라 그 이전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어야 그 문제 안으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다윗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기를 바라며 기도해야 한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다윗이 실제로 전쟁에 임하기 전에 뭘 했다고요? 왕이신 하나님을 선포하면서 문들아 머리 들어라 라고 믿음으로 선포했다라는 거죠. 내 문제 덩어리에 문들아 머리 들어! 너를 소유하고 있는 왕 같은 하나님이 들어가신다. 그러니까 너는 고개를 들어 그 왕 앞에 경배해 라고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문제에 접근하라 하라라는 말입니다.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죠. 어떻게 기도할 것이냐? 내가 정복하고 극복해야 할 그것이 하나님께 속하였음을 먼저 선포하는 기도를 충분히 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 시편 24편이 중보기도라든가 영적인 전투에 가장 잘 어울리는 시편이라고 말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모든 영역이 여호와 하나님께 속해 있으니 너희는 굴복할지어다, 이렇게 말하는 거거든요. 비록 거의 1000m에 육박하는 여부스 산이라는 존재 때문에 힘들고 어려워서 포기하고 있었던 이스라엘 민족이었지만 다윗이라는 사람이 그 앞에서 여호와 하나님께 속하였다라고 선포하면서 동기부여해서 같이 점령했던 것을 기억한다면, 우리가 힘들어하고 정복하기에 쉬워 보이지 않는 어떤 문제에 대해서도 똑같은 접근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 문제들이 하나님께 속하였음을 선포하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그것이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그 문제 안으로 들어가기 위한 마음을 구하셔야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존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문제 덩어리를 놓고 기도하는 의미는 다 자신을 위한 기도일 때가 많아요. 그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라는 기도보다 그 문제를 짊어지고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요. 하나님의 왕되심을 선포하면서 당당하게 싸움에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돼요. 내가 싸운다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왕이시니 문제들아 머리를 들어서 니네 문을 열어라. 왕이신 하나님이 들어가신다. 이렇게 선포하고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시편 24편은 여부스를 목전에 두고 다윗이 그것이 하나님께 속했다라는 것을 선포하면서 하나님의 땅에 들어갈 자격이 있는 사람이 누구냐라고 물으면서 우리들이 마음이 청결하고 손이 깨끗해야 한다라고 우회적으로 우리 가운데 교훈을 던져주는 시편입니다. 그렇게 되면 왕이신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 가운데에 직접 들어가시고 해결하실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들려주는 시편입니다. 그래서 아까 찬양의 마지막 곡이 문들아 머리 들어라 라는 곡이었어요. 그 찬양을 같이 한번 불러보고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